춘천에는 효자동 벽화마을이라는 정감이 넘치는 곳으로 낭만골목이라는 이름으로 붙여진 곳이 있지요. 오늘은 우리의 칠십 년대를 회상할 수 있는 레트로 골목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레트로 골목으로 추억의 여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제일 좋아하는 먹거리부터 경험할까요? 예전에 전빵이라고 부르며 우리의 생필품을 모두 파는 종합 슈퍼였지요. 아이스 깨끼통을 어깨에 메고 소리치면서 파는 학생도 많았지요. 지금의 아르바이트, 학교 앞에서 볼 수 있는 달고나 뽑기 아저씨, 열심히 핀으로 모양을 띄려고 애쓰는 아이들 모습. 리어커에서 파는 붕어빵도 있고 맛난 군고구마들은 정말 그 시대에 우리의 최고의 먹거리였죠. 뻥이요 하면서 큰 소리와 함께 자욱한 연기를 뿜으며 쌀과자들이 튀어나온다. 아이들의 놀이는 제기차기, 고무줄 놀이, 구슬치기, 땅 따먹기, 굴렁쇠 놀이가 이 시대를 대표하는 어린이 놀이 문화였다. 칠십 년대의 청소년들의 사춘기에는 지금과 같이 전화가 없던 시절 펜팔이라는 글편지가 이성에 대한 관심이 전달 매체였으며 버스 정류장, 놀이터가 약속의 장소였지요. 등교길은 만원버스에 몸을 싣고 교통비는 종이 버스표를 냈으며 안내양 언니의 배치기로 문을 닫는 기술도 보였답니다. 지각한 학생들은 교문에서 기다리는 생활주임 선생님의 지시로 벌을 서고 엉덩이를 맞고 교실에 들어가는 시절이었지요. 지금까지 우리의 칠십 년대의 추억 속으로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여러분은 어떠하셨는지요? 엠지 세대에게는 새로운 경험의 좋은 시간이었기를 기대하며.